블랙번 로버스 vs 에버턴 FC 양팀의 경기력을 비교해보자면 최근 전력만 놓고 보면 블랙번 로버스가 모든 면에서 앞서는 좋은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다. 하지만 서로의 리그 수준이 다르기 때문에 전적으로 놓고 서로의 전력을 비교할 수는 없다. 에버턴 FC는 프리미어리그에서 오랫동안 살아남은 강팀이다. 최근 경기력은 상대에 비해서 떨어진다고는 하나 모든 면에서는 우위에 있을 것이다. 두 팀의 공격 스타일은 비슷하다. 역습을 즐기는 타입이다. 이런 면으로 본다면 양 팀의 개인 능력들을 비교해봐야 한다. 두 팀의 공격진, 미드진, 수비진들을 비교해보면 확실하게 에버턴 FC가 우세하다. 같은 전술의 패턴에서는 개인 기량 차이가 경기 결과를 만든다. 양 팀의 경기는 에버턴 FC가 우세한 경기를 치르면서 좋은 결과를 만들 것이며 1대0 또는 3대0 승리까지 볼 수 있다. 블랙번 로버스 vs 에버턴 FC 경기는 에버턴 FC 승의 오버를 기대해본다.